OSEN 선미경 기자. 메이저나 인사단의 캐럴송이 오늘 21일 공개된다. 소속사 메이저 나인 측은 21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바이브와 포맨을 비롯해 벤, 김동준, 프란시스, 요셉이 참여한 캐럴 굿바이 산타클로스 GODBY 센터 CLAUS를 공개한다고 밝혔다. 메이저나인의 캐럴 굿바이 산타클로스는 이별 후 혼자 보내는 크리스마스의 감성, 산타가 없다는 걸 알게 된 순간을 비유해 잔잔하게 풀어낸 에어페이 감성의 발라드 캐럴이다. 크리스마스 밤의 그리움과 허전함을 애상적으로 풀어낸 노랫말이 인상적인 이번 캐럴은 메이저나인 소속 아티스트들의 환상적인 보컬 조합을 엿볼 수 있는 곡이다. 특히 굿바이 산타클로스는 가수 겸 프로듀서인 바이브의 류재현을 주축으로 한 프로듀싱 팀 바이브아이 NPLAY가 합심해 만든 곡으로 메이저나인 사단이 애잔한 보컬과 잔잔하면서도 진한 감동이 어우러져 겨울밤 감성을 자극한다. 메이저나인의 캐럴은 지난 2014년 12월에 발표한 Made in the 바이브 프로젝트 캐럴 나홀로 크리스마스룰 Why Christmas You 두 번째로 선보이는 솔로를 위한 캐럴송으로 캐럴하면 밝은 분위기의 기존 캐럴과 정반대로 솔로들을 위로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 더욱 눈길을 끈다. 메이저나인은 지난 8월 더바이브 엔터테인먼트와 골드문 엔터테인먼트, 일본 게임회사 아사쿠사 게임즈가 합병해 새롭게 설립된 종합 엔터테인먼트사이다. 소속 아티스트는 바이브, 포맨, 벤, 김동준, 임세준, 빅브, 에인, 프란시스, 요셉 등이 있고 프로듀싱 팀 바이프프, 아이베인 PLAY가 소속돼 있다. 시안 오진, 코 사진 메이저나인제, 공주식 카톡방. 슈퍼개미들의 매매법은 따로.